가장 부산다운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곳. 바닷사람들의 짭조름한 삶의 냄새가 어려있는 이곳은 자갈치입니다.
야, 여기가 해안시장 입구인가 본데요. 벌써 바다 냄새 납니다. 아, 맞네요, 여기.
활기가 넘치는 시장 골목으로 들어서자 국내 최대의 어시장답게 가게마다 주렁주렁 매달아 놓은 생선들이 부지런히 제 몸을 말리고 있습니다.
야, 이 생선 말려놓은 게 모빌 같아요. 야, 저 옥수수 하나 줘야.
하루 평균 이만여 명이 찾는다는 대한민국 대표 어시장 자갈치. 전쟁통 같은 시장 안에서 자칫 잘못하다가는 물벼락을 맞기 십상입니다. 초여름에 따사로운 햇살이 내려앉은 자갈치 시장. 코끝을 스치는 구수한 냄새를 따라가자 자갈치의 명물 국밥골목이 이어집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오전인데 배고파요. 이 냄새 너무 좋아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이 미역이랑 번데기랑 같이 있네요. 예. 아, 번데기도 파시는구나. 자갈치에서. 이 미역 너무 싱싱한데.
좀 사가서 치마 입어.
어, 이걸로 어떻게 치마를 입어요?
뭐 요새는 뭐 쫄쫄 해주는 치마도 많이 있대.
아, 이거 펴가지고.
그러면 총각 입어라, 총각.
아,
자, 총각이 한번 입으세요.
예, 제 허리에 맞을까요? 이만큼.
어이구, 마누라하고 둘이 입어도 되겠다.
아, 진짜 치마 같네요. 위에서 보니까. 아, 마누라가 없어요, 근데.
아이고, 좋다.
아,
아주머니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문어 한 마리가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기 간다.
그 문어 모델로 많이 받아야 되겠다.
맞다. 문어 우리 오늘 모델 오늘 오늘 제스다 제스.
겁도 없이 시장 골목을 활보하는 요 녀석.
그 카메라 이거 또 붙어보라. <laughs> 붙으러 간다 진짜로.
얼마 가지도 못해 아주머니의 손에 간단히 제압당한 문어.
꼼짝없이 잡힌 신세가 돼버린 도망자는 약이 바짝 올랐네요.
와, 이거 완전 우산이다, 우산, 우산. <laughs> 그 다 못 먹어요, 제가 사가지고. 와! <laughs> 어, 얘는 진짜 우산 같아, 우산. 이야, 예. 아, 이거 얘를 항상 담궈놔요. 예. 아, 여름에 날씨 더워서.
자,
으아!
약 오백여 개의 점포가 모여있는 자갈치 시장. 오고 가는 사람들보다 생선 머릿수가 더 많다는 이곳에는 어떤 재미난 볼거리가 숨어 있을까요?
어, 저거는 우주선 모양의 가오리인가 홍어인가? 야, 하늘 밑에. 어머니, 저기 널려 있는 거 가오리예요, 홍어예요? 아, 그렇구나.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다. 예, 이리로 나가면, 아, 여기 계단 있습니다. 저기 있네요. 가오리 말리는 거. 이야. 우와. 야, 고기 말려놓은 게 이게 생선이 모빌 같아요, 모빌. 이쁘다. 이야, 자갈치도 훤하게 다 내려다 보이고,
남포동에서 충무동 로타리까지 뻗어있던 자갈밭에서 유래한 이름 자갈치. 천구백삼십 년대 말 이곳에는 오로지 살아남기 위해 모여든 자갈치 아지매들과 거센 파도와 맞서야 했던 선원들로 전쟁터가 따로 없었다고 합니다.
꼬막도 있고 조개 깐 거도 있고. 야, 이건 뭐지? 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 이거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밥 팔고 팔고
아, 저는 미역화만 보이길래, 아, 국밥이에요, 이게.
요건 죽이고 당면도 있고
아, 아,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찰밥도 있고 흰밥도 있고.
아, 흰밥, 찰밥 다 있구나.
예, 찰밥, 당면.
지금 배달 나가시려고.
예,
아, 한 상에 얼마예요, 이렇게?
요거요 삼천 원.
삼천 원. 와, 싸다, 그쵸?
자갈치 아지매들의 점심을 책임지고 있다는 박애자 할머니.
쉽게 자리를 비울 수 없는 상인들에게 할머니의 밥차만큼 반가운 손님도 없습니다. 낡은 손수레와 함께 이 골목을 누빈 지도 어언 삼십 년. 억척스럽게 살아왔던 할머니의 지난날은 이곳 자갈치 시장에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숨가쁘게 돌아가는 자갈치 시장.
이야, 생선들이 수족관에서 금방 뛰어나올 것 같네요. 아, 너무 싱싱합니다. 이쪽으로 가면 너무 이쁩니다. 여기도 거의 엽서네요, 엽서. 우와. 얼음 공장인가? 아, 금양제빙이 있고, 이야, 물고기가 하늘로 날아가려고 그러네요. 예.
요란스러운 소리로 가득한 항구. 얼음을 담는 작업이 한창이네요. 잘게 부서진 얼음이 마치 폭포수처럼 시원하게 쏟아집니다.
선생님, 이거 하루에 몇 번이나 가세요? 예? 하루에 몇 번이나 가세요? 이거 한번 보고 싶었는데. 오늘은 끝난 거예요?
예.
아, 오늘 이제 안 하세요? 예. 이거 하루에 몇 번이나 하세요? 보통.
아침에 한 번 할 때도 있고 팔다가 또 막.
아, 근데 지금 날씨가 좀 더워서 자주 하지 않으세요? 어,
하루에 한 번도 보기 힘든 진풍경을 만나다니 정말 운수 좋은 날이네요. 얼음 공장 아래 삼삼오오 모여있는 얼음 수레들. 스물네 시간 신선함을 유지해야 하는 어시장에서는 없어선 안 될 중요한 가게입니다. 주문이 들어오자마자 신속하게 얼음을 담아내는 사장님. 날이 더워지면서 시장 이곳저곳에서 찾아대는 통에 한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어디로 가세요, 이번엔 배달을?
조금 멀리요.
어, 조금 멀리라고 하면 어디까지? 가장 멀리까지 어디가요?
저
요 시장 요 안쪽에
아, 예. 하루에 이거 몇 번이나 배달하세요?
수시로 가지.
아, 그냥 딱 정해져 있는 거래처는 없고.
아, 요 거래처는 다 요, 요 횟집이나 상인.
아, 그러니까 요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거죠.
예, 예. 예.
이야, 선생님 그러면 여기 하루에 한 수십 번을 왔다 갔다 하시겠다. 예. 아, 이 집이구나. 아주머니가 시켰었어요? 얼음.
얼음이었는데 와 그냥 네가 손님이
예? 손님 데리고 온 게 아니라 제가 따라왔죠. 아, 여기, 여기는 닭집이네요, 여기. 아, 항상 얼음 필요하시겠다.
신선도가 생명과도 같다는 닭집. 텅 비었던 얼음통이 가득 채워지자 주인 아주머니의 마음도 든든해집니다.
관심을 애초로이 떠나보내고 내가 온 별에선 연락이 온지 너무 오래되었지.
자갈치 시장 너머 한가로운 오후의 여유를 즐기고 있는 남항부두. 정박된 선박 사이를 바쁘게 오가는 작은 배가 눈에 띕니다.
내가 어느
이 배는 어떤 용도로 쓰이는 걸까요?
나도 모르게.
이야, 여기는 그냥 뭐 이게 영화 와이드 극장 같아요. 야, 경치 좋다 정말. 배도 많고 이 배는 탈 수 있는 것 같은데. 선장님, 이 배 타도 되는 거예요? 아, 아, 계셔도 됩니다. 제가 올라가겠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아, 이, 원래 이게 탈 수 있게끔 해놓은 배예요.
예.
아, 저는 그냥 여기가 이렇게 돼놨길래 이게 무슨 용도인지 몰라서 뭐,
배를 타고 사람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아, 여기서요?
예.
어, 어디까지?
저 배, 저 건너편에 배 있는 배에서.
아, 바로 여기.
예.
선원들은 요즘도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세요.
지금 예를 들어서 저 건너에 있는 배들은 이 배 아니면은, 이런 배 아니면 사용할 수 없어요.
아, 그렇죠. 여기 육지랑 연결된 데가 없으니까 여기서 바로 선생님이 모시고 가시는.
예. 예.
아,
자갈치와 영도 일대를 운행하고 있는 수상택시. 지금도 오랜만에 무트로 들어오는 선원들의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억척스러웠던 세월 속에서 부산 사람들과 함께 울고 웃었던 자갈치 시장. 고단했던 삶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던 바닷사람들의 이야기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